숨겨왔던 나의
자, 제가 세 판만 이기면 챔피언 갈 수 있어요, 여러분. 딱 보시면 자, 전설상자 깔 거고요. 위에 챔피언 육천 점. 과연 제가 갈 수 있을 것인가? 두근두근. 전설상자를 제가 받아볼게요. 오천구백십 됐으니까 받을 수 있어요. 어, 전설 제발. 통나무. 아, 통나무 갖고 싶은데. 심으로. 자, 기블린으로 제가 육천 점 도전할 거고요. 아, 아쉽게도 지금 더 완벽한 레벨빨이 되고 싶은데
로켓이 돈이 없어서 레벨업 못할 것 같아요. 왜냐면 저 십만 원은 고통을 레벨업 해야 되거든요. 그래서 조금 참아야겠다.
전투 가겠습니다. 딱 세 판만, 세 판만 이기면 되는데. 아, 제발, 제발 못해라. 아, 통통이 아빠님 져주면 안 됩니까? 아, 한국분은 좀 잘해서 조금 긴장이 되는데. 자, 내가 최대한 집중하는 걸 보여드릴게요. 항상 낭비하고 집중을 잘 안 했는데. 어씨, 빠블로? 왜 이렇게 푸세를 싫어하시지? 푸세를 극혐하시는 분입니다. 그 다행히 킹타워는 내가 더 높은데. 아, 제발. 아, 아, 감전 한 방이다. 이거 조금, 아. 좋아. 호그니까 우리 이길 수 있어. 오지마, 호그. 오지마. 됐다. 자, 왼쪽은 조금 맞을게요. 감전 또 할래나? 아, 고통 막을 거 엄청 많다. 저 상대방. 아, 빠블 엄청 잘 쓰시는데? 빠블 전문가야. 아, 용광로가 되게 지금 너무 귀찮아요, 지금. 애들이 다 녹고 있잖아. 푸세도 빠블로, 아, 저 괜히 났다. 빠블로 쟤 또 던지는 거 아니야? 안 돼, 안 돼, 오지 마, 오지 마. 오! 나. 아, 늦었다. 머스켓 너무 늦었다. 미쳤다. 방금 저 극혐이었어요, 저 앵거. 아, 오른쪽 뚫리겠다. 와, 이번 판 졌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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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진짜 챔피언 가야 되는데. 다시. 자, 지금 두 번째. 두 번째 도전입니다. 자, 일 패 했고요. 계속 하겠습니다. 계속 진행해서 될 때까지. 오늘 빡게 만다, 내가.
제발 상대방 포기해줄래? 아자, 아자. 좋아. 우리 고통이 좀 많이 찔러줬어요. 아, 이번에는 이길 수 있을까? 이길 수 있겠지, 얘들아. 아이고. 좋았어, 좋았어. 다시 고통 갑니다. 바로바로 찔러주면, 오! 메가나이트 있었어. 자, 메가나이트. 인타로 잘라주고 싶은데. 아씨. 오오오, 뛰지마. 휴! 휴. 아! 어어어, 어어, 오지마. 오! 갑니다. 고통 갑니다. 제발. 와. 휴. 자, 이번에 실수하면 안 된다. 이거 지면 안 된다. 와우. 좋아, 좋아. 지금 살짝 잘 돼가는 중인데 이대로만 가면 저 이길 수 있는데 한 번이라도 허용하면 안 돼. 오. 어, 이거 어떻게 막지? 어떻게? 아! 오! 와. <laughs> 큰일 날 뻔했어. 오! 오, 오지마, 오지마. 아, 어. 와. 한번 바뀌면 안 돼요. 자, 이길 것 같아. 로켓 날리면 된다. 찔러, 찔러, 찔러! <laughs> 아, 다시, 다시. 와. 아, 아, 너무 힘들다. 아, 다시. 오천구백 갔습니다. 아, 네 판 이겨야 될 것 같은데? 아, 네 판 이길 수 있나? 아, 진짜. 로켓 나와야 되는데, 아, 로켓이 딱 있으면 딱인데. 저 마법사 쇼타임 진짜 싫거든요. 저렇게 같이 오잖아요, 열받게. 오! 오씨. <laughs> 겁나 쇼타임 안 죽네? 쇼타임 엄청 징하네?
자, 페카니까 조심. 어, 도, 도네. <laughs> 아씨, 킹타워 깨웠다. 킹타워가 일어났어. 그러면 보통 아자, 쇼타임. 자, 이제 로켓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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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로켓. 아, 부족해. 일 분이 아니라서 너무 부족하다. 쟤 또, 아, 걔랑 같이 올 텐데. 페카. 이렇게 하면 안 됐나요, 여러분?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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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안 돼, 안 돼. 아, 아, 겁나 아파. 아, 내 마음이 아파요. 아, 짜증나. 아, 내 판단이 겁나 썩었었어요. 자, 그럼 아프세. 아프세를 하겠다. 아프세. 이 판 사 판이다. 자, 순환 빨리 돌려야 돼.
This is Sparta!
오, 아, 아, 시간 없어. 아, 아, 짜증. 아. 항상 있다. 오, 안 돼, 빨리 돼. 아, 빨대 꽂혔어, 미친. 아하. 원위치. 다시. <laughs> 다시 할게요. 와, 못 가겠어. 못 가겠는데? <laughs> 아, 씨, 컨디션이 좀 오늘 안 좋네요. 아, 못 가는 걸로 컨텐츠를 바꿔야 될까봐요. <laughs> 아씨, 육천 가는 컨텐츠로 제가 찍으려고 했는데 육천 못 가는 걸로 제가 컨텐츠 각을 좀 잡아볼까 합니다. 갑자기 변경된 나의 컨텐츠 고블린갱으로 막지만 우리 머스키, 망할 머스킷이 뒤에서 아, 자꾸 깔짝깔짝 대면서 아, 푸세 살리기 실패. 푸세 살리기 실패. 자, 왼쪽 하자. 아, 고통 좀 빨리 던질걸. 오! 아싸! 상대방 실수. 아, 감전 한 방이네. 그렇다면 스펠이 없으니까 아푸세로 조금만 나도 때릴래. 나도 좀만 때리자. 아, 이번에 또 지는 거 아니야? 아, 진짜 이번에 지면 진짜 빡칠 것 같은데? 저 좀 빡쳐도 되죠?
자, 이 빡침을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 싶어요, 저는. 아, 이렇게 한 방이면 저는 뒤질각입니다. 오! 배터리, 심지어 배터리도 없어. 자, 배터리가 없네요. 실화? 으아! 아, 망했다. 아, 망했다. 아하. 아씨, 고통을 좀 렙업을 하고. 하하. 오씨. 핸드폰 사망. 이렇게 핸드폰은 다이 하셨습니다. 핸드폰 다이. 이번 컨텐츠 내용을 제가 바꾸겠습니다. 이번 컨텐츠는 그냥 채트를 찍은 깽걸. <laughs> 자, 최대 트로피 오천구백십. <laughs> 이번 시즌 오천구백십으로 마무리 지었습니다.